이놈을 움직였대. 요렇게 x축 방향 1만큼, y축 방향 3만큼. 그랬더니 꼭지점이 이렇게 됐대요. 가장 좋은 방법은요, 거꾸로 점을 움직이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움직였더니 이렇게 됐다는 건 이놈의 꼭지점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. 그래서 1만큼 움직였더니 3이었다는 건 여기 꼭지점이 2였다는 얘기예요. 그렇죠? 2에서 1만큼 움직이면 3이 되니까. 점의 이동은 선생님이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앞으로 좀 나오게 될 거지만 수상 뒷부분이긴 하죠. 점의 이동은 이동한 만큼 더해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점이 2였다면 1만큼 움직이면 1만큼 더해서 3이 된 거고, 어떤 놈을 3만큼 움직이면 2가 되니? 그러면 마이너스 1이겠네요. 마이너스 1을 3만큼 움직이면 2가 되겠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놈의 꼭지점이 2, 마이너스 1이다. 최고차항은 1이다. 그래서 이놈 가지고 식 만들게요. y는 1이니까 x 빼기 2의 제곱 마이너스 1. 이게 2, 마이너스 1을 꼭지점으로 하는 2차 함수죠? 그래서 얘를 전개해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3 이렇게 돼요. 그래서 p가 마이너스 4, q가 3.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얘를 그대로 옮기면 조금 힘들었었어. Y 빼기 3은 x 빼기 1 제곱 더하기 px 빼기 1 더하기 q, 이놈을 전개해서 정리했더니 어우, 뭐 이렇게 되지도 않네 막. 그렇죠? 괜찮나요? 예, 다들 이렇게 했었죠? 예, 좋아요. 그 다음에 요 문제 볼까요? 이런 2차식이 있는데, 2차 함수가 있는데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대요. 그랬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가 되도록 하재요. 그러면 우리가 저 2차 함수식을 최고차항이 1이니까 뭐 이렇게 그려볼게요. 그랬을 때 여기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건 큰 베타에서 알파를 빼면 4가 된다는 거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요 2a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요 3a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.
그랬을 때 A 값을 구하라고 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연립방정식 하면 뭐 베타에 관한 식을 나타낼 수 있나요? 지금 식이 3개고 문자도 3개이기 때문에 뭐 구할 수는 있어요. 우리가 구하자는 건 A니까 어떻게 할까요? 이거 둘이 연립해 볼까요? 2 베타가 4 더하기 2a네요. 그래서 베타는 2 더하기 a고요. 그럼 여기 베타 대신에 넣어서 정리하시고, 아, 이러면 좀 이상하네. 아, 이거 어떻게 계산할래? 혹시 계산 어떻게 했니? 계산 도와줘. 어떻게 하면 좀 빨랐었어? 그냥 해? 해봐. 여기 A를 죽일까요? 어떻게 하는 게 빠르냐? 좀 더 좋은 방법이 있나? 바로 풀어버리는 건 그렇고, 그냥 바로 풀어버리. 이거 혹시 인수분해 되나요? 3 곱하기 3A. 네, 인수분해 안 되네요. 인수분해도 안 되고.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도 안 되고. 또 두 개를 이용해서 어떻게 할까요? 이거 할까요? 베타 집어넣어 볼게. 알파 2 플러스 A가 3A다. 그러면 너 이거 왜 연산이 안 되냐? 연산한 사람! 다른 게 있었나? 판별식도 한번 써볼까? A제곱 마이너스 4AC 3A가 0보다 크다. 그래서 0과 3인데 큰 거니까 0보다는 더 작고 3보다는 더 크다. 어쨌든 A 값이 범위가 나오는 것 같아. A가 두 개가 나오나 보네. 그러면 베타를 저기다 집어넣으면 아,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. 베타가 2 더하기 a였으니까 여기에다가 2 더하기 a를 집어넣으면 2 더하기 a에다가 알파를 뺀 게 4였거든. 그래서 알파는 a 빼기 2가 되겠네요. 그래서 알파 대신에 a 빼기 2를 여기다 집어넣을게요. 그러면 a 빼기 2와 a 더하기 2를 곱한 게 3a다. 그래서 a제곱 빼기 4a, 이거 빼기 3a 빼기 4는 0이다. 그래서 a는 4, 1은 4. 이렇게 되니까 a는 4하고 마이너스 1인데 둘 다 가능하겠네요. 왜냐면 아까 여기 판별식 썼을 때 이런 범위가 나왔었으니까. 근데 아, 양수 구하라고 했구나. 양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4를 답으로 해줘야겠다. 되나요? 여기 지금 식 3개, 미지수 3개거든? 그러면 어떻게 하든 구할 수 있기는 해. 연산 뭐 연습해야지 뭐. 하다 보면 되는데 나처럼 어리버리 깔 수도 있어. 되니? 잘 보고 잘 찬찬히 잘 넣어보세요. 정리를 잘 해주시면 돼요. 넘어가 볼게요. 됐어? 혹시 다음 것도 한번 풀어봐야 되나요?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싫어요? 너 집에서 혼자 하면 할 수 있겠어? 이거 푼 사람 아무도 없잖아 지금. 4 나온 사람 있어? 이거 문제 어렵나 본데? 그 바로 밑에 거 해볼까요? 28번 한번 해보세요. 아, 이것도 쉬울 것 같으네. 아, 이게 쉽지 않구나. 땡, 모르겠다. 28번.
야, 이거는 너무 쉽네. 갑자기. 그렇죠? 야, 아까도, 아, 이거 알파랑 알파 더하기 4로 놨으면 더 쉬웠겠다. 알파, 베타 두 개로 하는 게 아니라. 그지? 아까 그 위에 문제. 이게 더 쉬웠겠는데? 너 이거 다시 할 때 이걸로 해봐, 한번. 이게 더 쉬울 것 같아. 그 생각을 못했네. 그냥 알파, 베타로만 나가지고 식이 여러 개가 나와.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죠? 두 근을 알려준 거니까 두 근의 합이 1인데 여기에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아니지, 뭐야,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하시면 a는 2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b 하셔서 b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두 개 나오면 되네. 이거 왜 또 같이 쉽냐? 조금 어려운 거 해보자. 32번 한번 해볼까요? 다음 페이지. 별은 니네가 집에서 하면 좀 어려울 것 같아서. 아, 내가 이거 풀어봤었거든? 타임. 타임. 되게 오래 걸려. 요거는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. 상당히 이거 좀 계산 있습니다. 더럽고 힘들어요, 계산. 요거, 아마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많진 않을 것 같아. 다른 거 좀 해볼게요. 우리 37번 하고 끝 합시다. 37번 해보세요.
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. 네. 이 함수와 이 직선이 안 만난대요. 아니야? 두 점에서 만난대. 그렇지? 두 점에서 만나려면 두 식을 연립했을 때 x제곱 플러스 2x 빼기 3과 3x 빼기 2k를 같다라고 놓은 게 이게 연립한 식이야. 이 연립한 식을 정리했을 때 판별식이 어때야 된다고? 만나려면, 두 점에서 만나려면 0보다 커야겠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정리하시면 x제곱 빼기 x 빼기 3 더하기 2k가 0인데 판별식을 쓰면 b제곱 마이너스 4 ac 이게 바로 판별식이고 그 새끼가 0보다는 커야 돼요. 그래서 1 더하기 4, 3, 12 빼기 8k가 0보다 크니까 8k가 1로 넘어오시고 8로 나눠주면 되니까 8분의 13보다는 작거나 작아야 된다 라는 식이 나옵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일단 선생님이 숙제를 좀 많이 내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 부교재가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꽤 있어서, 그리고 다른 애들이 방학 특강 때문에 숙제가 꽤 많기 때문에 조금 줄였어요. 여기 저기 숙제 보이나요? 안 보이나요?
보이나요? 네. 물론 선생님이 사진 찍어서 올려놓긴 할게요. 있죠? 그래서 오늘 2차 함수 기본적인 내용하고 문제를 좀 풀어봤는데 아마 다음 시간에 좀 풀이를 좀 같이 해줄 거고 모르는 게 좀 있어도 그 다음에 쌤도 좀 이제 같이 좀 풀어나가 봅시다. 알겠죠? 얘들아, 무사하고 남은 친구는 내일 아침에 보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비가 많이 안 오네 지금. 그렇지? 다행이네. 그래요. 우리 목요일날 다시 봅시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리오스!
안녕히 계세요.
그래. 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어, 안녕.